예, 밤새 이 모기향이 아주 잘 탔는데요. 어, 모기향을 가지고 갔을 때, 어, 모기향 꽂이가 없, 없었을 때, 뭐, 이 젓가락을 활용한, 어, 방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. 어, 일단 이 나무젓가락이면 되고요. 나무젓가락을 이렇게 끝까지 벌리지 않고 약간 이렇게 밑에 이렇게 남겨두시, 두시고, 이 모기향을 이렇게 꽂으셔 가지고요. 이게 뭐 바닥에다 두고, 예, 이래 뭐 바닥에 두고 이렇게 꽂으시면은, 아, 모기약이 없었을 때, 어, 상당히, 어, 모기향 꽂이가 없었을 때 상당히 유용한, 어, 방법이 됩니다.